안녕하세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다들 국제경제학 공부하시다가 특히 김신행 교수님 교재 같은 바이블의 부록을 딱 펼쳤을 때 이런 수식들 마주하면 가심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 다들 아시죠? 괜찮습니다. 이 DDDA 모형이라는 게 개방경제 분석의 거의 심장 같은 거거든요. 오늘 저랑 같이 그 심장부, 바로 이 수식을 함께 정복해 볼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DDAA 곡선을 수식으로 완전히 정복해 보겠습니다. 그래프 뒤에 숨어있는 경제의 진짜 작동 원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텐데요. 이 여정에 아주 특별한 두 학생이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각자 다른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는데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저는요, 수식에 있는 변수 하나하나가 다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 하나하나를 전부 다 제 것으로 만들고 싶어요. 교수님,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저는 이 복잡해 보이는 수식들이 결국 실제 우리 경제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큰 그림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잘 배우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미나 학생의 꼼꼼함, 그리고 준 학생의 넓은 시야, 여기에 여러분의 열정까지 더해진다면 뭐 문제 없겠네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갈 지도예요. 총 6단계로 나눠서 차근차근 나아갈 거니까요. 길을 잃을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논리적인 흐름을 쭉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딱 도착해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니, 그래프만 보면 대충 알겠는데 왜 굳이 이렇게 어려운 수학까지 해야 할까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프는 경제 현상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지만 수학은 그 현상이 왜 그리고 정확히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설계도 같은 거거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도출을 시작해 봅시다. 우리의 출발점은 개방경제를 구성하는 세 개의 핵심 시장입니다. 바로 이 세 시장이 균형을 이루는 지점에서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자, 교과서의 이 부분을 한번 크게 확대해서 볼게요. 바로 17A.1, 17A.2, 17A.3입니다. 이 세 개의 방정식이 각각 재화시장, 외환시장, 화폐시장의 균형, 그러니까 가장 안정된 상태를 나타내는 우리 분석의 가장 기본이 되는 초석입니다.
교수님, 이 세 가지 식이 각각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지 아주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미나 학생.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자, 재화시장은 만들어진 물건이 남거나 모자라지 않고 딱 맞게 다 팔리는 상태. 외환시장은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거랑 해외에 투자하는 거랑 수익률이 똑같아지는 상태. 그리고 화폐시장은 중앙은행이 공급한 돈의 양과 사람들이 실제로 쓰려고 하는 돈의 양이 일치하는 상태를 의미해요. 어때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목표로 이동하겠습니다. 재화시장의 균형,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의 생산물 시장이 균형을 이루는 점들을 쭉 연결한 DD 곡선의 기울기는 과연 어떻게 나올지 한번 도출을 해보겠습니다.
이 식 17A.7을 크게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이번 섹션의 주인공입니다.
결론부터 딱 보면 0보다 크다고 되어 있죠? 이게 바로 DD 곡선이 우상향한다는 의미인데요. 경제학적으로는 이런 뜻이에요. 국민소득이 늘어날 때 재화시장의 균형을 계속 유지하려면 환율이 올라야 한다. 즉 원화 가치가 떨어져야 한다는 거죠.
교수님, 근데 왜 저 식이 무조건 0보다 크다고 확신할 수 있는 건가요? 와, 아주 예리한 질문이에요, 민호 학생. 자, 분자를 한번 뜯어볼까요? 1 빼기 C 플러스 CAY인데 여기서 C 플러스 CAY라는 건 소득이 1만큼 늘었을 때 지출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보여주는 한계 지출 성향이라는 거거든요. 상식적으로 소득이 늘었다고 그걸 다 쓰진 않으니까 이건 1보다 작겠죠? 그래서 분자는 항상 플러스, 그리고 분모도 플러스. 결국 플러스 나누기 플러스니까 결과는 항상 0보다 크게 돼서 우상향하는 곡선이 되는 겁니다. 자, 어때요? 아주 명쾌하죠?
자, 이제 퍼즐의 두 번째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외환시장과 화폐시장을 결합한 자산시장의 균형, 바로 AA 곡선을 정복해 봅시다.
자, 이번엔 17A.8을 주목해 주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저 맨 앞에 붙은 마이너스 부호입니다. 이 마이너스 부호 때문에 AA 곡선은 우하향하는 모양이 되는데요. 이건 국민소득이 증가할 때 자산시장의 균형을 유지하려면 반대로 환율은 하락해야 한다. 즉, 원화 가치가 올라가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방금 식은 완전 자본이동일 때라고 하셨는데 만약에 현실 경제처럼 자본이 그렇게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바로 그겁니다. 현실 경제와의 연결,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준학생. 자본이동성이라는 건 말 그대로 돈이 국경을 얼마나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느냐 하는 정도를 말해요. 그리고 이 자유도를 제한하는 정도를 우리 수식에서는 K라는 변수로 표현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본이동에 제약이 생기면, 즉 K가 0보다 커지면 수식의 분모가 더 커지게 됩니다. 분모가 커지면 전체 값의 절대값은 어떻게 되죠? 작아지죠. 수학적으로 기울기가 작아진다는 건 그래프에서는 곡선이 더 완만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수식을 보면 규제가 그래프 모양을 어떻게 바꾸는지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교과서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에 답해볼 시간입니다. DD 곡선의 기울기와 경상수지, 즉 CA가 균형을 이루는 곡선의 기울기를 비교해보는 건데요. 과연 어느 쪽이 더 가파를까요?
경제학짱박사, 교과서의 이 부분을 한번 확대해서 보죠. 두 기울기식을 이렇게 나란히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앞에서 봤던 DD 곡선의 기울기식 17A.7이고 다른 하나는 경상수지가 0이 되는 점들을 이은 CA는 0 곡선의 기울기식 17A.13입니다.
자, 두 식을 잘 보세요. 분모는 CA로 똑같아요. 차이는 바로 분자에 있습니다. DD 곡선의 분자는 1-C가 더 붙어있죠? 교과서의 결론에 따르면 이 때문에 DD 곡선의 기울기가 CA 곡선보다 항상 더 큽니다. 즉, DD 곡선이 더 가파르다는 의미죠. 이 막대 그래프가 보여지듯이 수식의 결과가 그래프의 모양으로 명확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해낸 것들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는 이제 단순히 그래프 모양을 외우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이 방정식들을 이해했다는 건요, 이제 여러분이 경제 현상을 분석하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손에 넣었다는 뜻입니다. 정부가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을 때, 환율이 갑자기 요동칠 때, 그 뒤에서 어떤 힘들이 작용하고 있는지 남들보다 훨씬 깊이 있게 통찰할 수 있게 된 거죠. 경제학장, 박사, 국제경제학, 분명 어려운 학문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미나 준학생과 함께한 것처럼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이 복잡한 세상의 이면을 꿰뚫어보는 강력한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배운 이 강력한 분석 도구로 여러분은 어떤 경제 현상을 한번 분석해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지적인 호기심이 계속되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